부꾸형제 BookuTV.
와, 긴장된다.
들어가자.
네.
네.
으쌰.
잘 따라오너라.
네.
네.
또 몬스터들이 나타나겠지?
그러겠지.
어, 뭐지? 협곡인가?
음, 이 작은 곳에 큰 협곡이 있을 줄이야.
음, 엔더월드 문은 분명 아래쪽에 있을 것이다.
그럼 협곡 아래로 내려가야 할까요?
아마도. 하지만 분명 아버지라면 여기 어딘가 가는 곳을 마련해 두셨을 텐데.
그럼 협곡 주변부터 살펴보죠.
네, 그래봐요.
그래, 그래.
으짜, 몬스터들이 나올 각인데 왜 없지?
음, 어디쯤 문이라도 있을라나?
다리를 만들어서 건너가야 하는 거 아니야?
어이, 어디 있나? 어, 뭔가 발견한 건가?
뭐, 뭔데, 뭐, 뭐, 뭐?
행운아, 뭐야? 어? 이 아래 계단이 있어.
와, 오래된 횃불도 있어.
드디어 찾았구나.
아이, 다들 조심해라.
네.
네.
음, 딱 봐도 여기가 이상한데.
아무래도 여기가 입구였던 것 같구나.
영웅 할아버님께서 일부러 막아놓으신 건가요?
아버지.
그럴 리는 없을 것 같구나.
그럼
히로빈이 막아놓은 건가 봐. 내가 깨볼게. 으차. 어? 옙, 옙. 헐, 철곡갱이가 부서졌어.
야, 다이아몬드 곡괭이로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얍, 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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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예, 안 돼.
자, 자, 나와봐라. 이것으로 해보자.
와, 인챈트 곡괭이다.
그래, 혹시 몰라 다 가져와 봤지. 어디, 음, 으짜, 으짜. 아, 이거 왜 이래? 아버지, 이거 보통 블럭이 아닌데요.
그럼 여기가 확실하단 증거란다. 무조건 깨야 한다.
네. 얍, 짜, 으짜, 하, 짜, 하.
야, 인챈트로도 겨우 돼.
와,
와, 된다!
인챈트 곡괭이가 부서졌어.
아, 아, 이런.
대박!
대박!
저 구멍으로라도 다들 들어가 봐야 한다.